인간이 만든 단위로 세상을 바라봅니다. 킬로미터나 미터, 센티미터와 같은 단위로 말이죠. 그러나 물질 내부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보다 10억 배나 작은 세상이 있습니다. 이 세계가 자연의 신비를 풀 수 있는 열쇠를 쥐고 있죠. 철은 왜 강할까요? 아이스크림은 왜 맛있을까요? 생명체는 어떻게 존재하는 걸까요? 그 비밀의 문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.
화학은 인류가 만들어낸 걸작이죠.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.
물질 세계의 신비를 밝힌 화학에서의 위대한 발견을 소개합니다.